우리 비상시국연대의 공동대표이시며 국민통합연대 집행위원장이시고 전 특임장관을 지내셨던 이재오 대표님의 연설을 듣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이 월요일입니다. 김명수 대법원장의 퇴진 회견은 벌써 오십 일을 가까이 하고 있습니다. 어제가 법의 날이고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 법을 지켜서 법대로 살아야 나라가 제대로 된다고 해서 법의 날을 선정했습니다. 그런데 법의 날의 당사자라고 할 수 있는 대법원장이 거짓말을 하고 재판을 미루고 재판을 안 하고 엉터리 재판을 하고 해서 국민들이 김명수가 사퇴하는 것이 맞다 하는 것이 여론입니다. 사실은 법의 날이 김명수가 사퇴하기 딱 좋은 날인데 그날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사퇴하라고 종용을 하니까 김명수 말이 기가 막힙니다. 내가 사퇴할 만큼 그 중죄가 아니다. 사퇴할 만한 거리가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대법원장이 자기 판사를 뇌물로 바쳐서 자리를 유지하는데 그게 사퇴할 일이 아닙니까? 대법원장이 입만 열면 국민들 앞에 거짓말을 하는데 그게 사퇴할 일이 아닙니까? 대법원장이 선거법 재판은 기한이 있는데 그 기한을 지키지도 않고 깔아뭉개는데 이게 사퇴할 일이 아닙니까?
대법원장이 상식에도 없는 무슨 소극적 의심이니 뭐니 법전에도 없는 이유를 내세워서 마땅히 유죄를 받아야 할 경기도지사를 무죄를 해갖고 도지사를 그냥 하게 하는데 이게 사표를 낼 일이 아닙니까? 대법원장이란 자가 무슨 성남시장인가 하는 사람이 깡패들에게 뇌물을 받아서 그 사람들을 불법 채용을 해줬다고 그래서 일, 이심에서 유죄를 받았는데 대법에서 무죄를 내리는 거는 이건 사퇴할 일이 아닙니까? 대법원장이란 자가 정치보복으로 전직 대통령을 잡아가서 생다지로 징역을 주고 일, 이심이 무죄를 내려주지 않는 것에 대해서 억울하다고 상고했는데 그걸 무려 십 초도 안 걸려서 기각시켜버리는 이 사람이 대법원장을 그대로 해도 되겠습니까, 여러분? 어디 그것뿐입니까? 지금 문재인 정권의 비리로 걸려있는 사건이 얼마나 많습니까? 울산시장 부정사건, 월성 일 호기 폐쇄 조작 사건, 라임 옵티머스 사기 사건, 수많은 사건들이 재판에 계류되어 있는데 이 판사란 사람이 진즉 자리를 옮겨야 될 사람인데 사 년이고 육 년이고 그 자리에 둬갖고 그 권력형 비리의 재판을 깔아뭉개게 하는 이 대법원장은 사표를 낼 일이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도 이자는 염치도 없이, 정말 염치도 없이 대법원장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김명수가 모르는 게 하나 있습니다. 자기가 대법원장 할 때 문재인 정권의 각종 권력형 비리 재판을 늦추거나 안 하면 그게 없어질 줄 알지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정권 하에 일어났던 비리는 그 정권 하에 재판을 끝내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차피 일 심 재판도 덜 안 했는데 이게 이 심, 삼 심까지 가려면 앞으로 일 년이 걸릴지 이 년이 걸릴지 모릅니다. 그러면 정권은 이제 열한 달도 안 남았습니다. 정권이 끝나면 재판부도 새롭게 들어서고 새로운 정치 환경에 의해서 옳고 그름을 따지게 되면 이 문재인 정권 하에 일어났던 각종 권력형 비리는 새로운 정권에서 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새로운 정권의 판사들도 문재인 정권의 판사들처럼 그냥 봐줄까요? 새로운 정권의 판사들은 나라의 정권 초기에 나라의 기강도 세워야 되고 지난 정권의 비리나 부패도 척결해서 정권의 신뢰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새로운 정권은 자기네들의 정권을 이어간다 해도 그냥 두지 않습니다. 아니, 전두환 대통령이 노태우 대통령 만들었는데 노태우 대통령 시절에 전두환 백담사로 쫓겨갔지 않습니까? 김대중 대통령이 노무현 대통령 만들었는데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김재인 정권의 핵심 공직자들이 전부 감옥에 가지 않았습니까? 이 김명수가 뭘 몰라도 한참 모릅니다. 자기 정권의 재판을 끝내버리면 한번 재판받은 사람이 형량이 적든 많든 다시 재판할 수는 없습니다. 재판이 끝난 사건이니까요. 그런데 일 심, 이 심 또 끝나지 않고 그냥 깔아뭉갠다. 어차피 재판은 내년으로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내년 삼월 이후로 재판이 넘어가게 되어 있는데 그때도 김명수가 온전할까요, 여러분? 그때는 더 비참합니다. 정말 비참하게 국민들의 손가락질 받으면서 그 자리를 그만둬야 됩니다. 그만두는 게 아니라 어쩌면 그가 진 죄들을 그가 재판한 식으로 하면 그도 재판을 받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자가 자기 손으로 전직 대통령뿐만 아니라 자기 직전 대법원장도 지금 재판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김명수라고 정권이 바뀌었는데 새로운 정권이 봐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니까 김명수가 머리가 모자라도 한참 모자라고 잔꾀를 써도 죽을 꾀만 쓰고 앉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에 미루고 미뤘으니까 사일구 날 그만두든지 사일구 날 그만 못 뒀으면 법이 날 그만두라고 했던 겁니다. 법이 날 그만두라고 여기에 국민의힘 국회의원 오십여 명이 와서 김명수가 그만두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법이 날 그만둬야지요. 왜 법이 날을 만들었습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결국은 김명수가 그 자리에서 쫓겨나게 될 겁니다. 국민들에게 더 이상 스트레스 받지 말고 지금 국민들이 열 명 중에 네 명이 우울증이라는 것 아닙니까? 문재인 정권 들어서서. 이래갖고 이 정권이 정상적인 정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대통령부터 입만 열면 거짓말하고 고위공직자들이라는 게 손만 벌리면 도둑질하고 여기에 김명수 거짓말이 더 보태서 이 정권은 아래 위에 할 것 없이 거짓말 정권, 도둑질 정권입니다. 김명수가 그만둠으로 인해서 그나마 이 정권이 조금이라도 국민들에게 사죄하는 길을 갖기를 바랍니다. 거듭 요구합니다. 김명수는 즉각 사퇴해야 합니다. 김명수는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네, 감사합니다. 비상시국연대 이재오 대표님의 말씀이셨습니다. 어, 특히